안녕하세요, Sula입니다. 한 달 만에 신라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그 코스가 이번 달 코스가 뭡니다 하고서는 연락이 오는데 이번 달은 뭐 특별히 그런 건 없더라고요. 코로나 영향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뭐 아닐 수도 있고, 항상 제가 그 코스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얹어 먹는 식으로 그 단품 요리를 먹었잖아요. 이번에는 단품 요리로 구성된 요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중식집에서 먹을 수 있는 것하고 그리고 조금 더 스페셜한 거, 그렇게 해서 먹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짜장면 먹고 군만두 먹고, 이거는 뭐 아주 무난한 거죠. 제가 라조기 안 먹은 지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라조기를 먹고 어, 멘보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보샤 몇 개 나온지 모르겠는데 멘보샤도 한번 다뤄보고 싶어요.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 먹을 생각입니다. 디저트 포함해서요. 디저트는 시미로 먹을 생각입니다. 그럼 팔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먹을 거는 약간 뭐 <laughs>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멘보샤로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들하고 조화를 맞추려면 멘보샤가 맨 위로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몇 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적당히 먹고 이건 조금 가족들한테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으면 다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는 sweet chili sauce라고 합니다. 멘보샤의 sweet chili sauce. 어, 이것도 또 새로운 조합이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Sula입니다. 와, 이거 튀김도 바삭 튀겼네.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동그란 게 되게 특이하다. 동그랗게 잘라서 나온 게. 색깔은 뭐 흔히 멘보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색깔입니다.
아, 요 끝부분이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여기도 여기는 바삭하고 여기는 바삭, 여기는 바삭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들어간 식감이 좋고 안에도 새우가 되게 잘 저미어져 있어요. 그 새우 튀긴 느낌이 다른 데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더 바삭하고 이 끝에 부분은 조금 더 쫄깃하고. 팔선 튀김류는 잘해 진짜. 다른 거 쓸데없이 가미하지 않고 새우를 잘 저미어서 들어간 정통 멘보샤 그런 느낌이에요. 맛있다. 그렇게 기름지지도 않고 쫄깃쫄깃한 부분이 있어, 그 빵 속에. 그래서 그 씹는 맛도 좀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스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소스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으려나? 살짝만 찍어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 소스 먹어도 좀 더 그 가미되는 느낌이 더 좋아요. 근데 이게 워낙 <laughs> 맛있으니까 이게 약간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되게 맛있다. 바삭하면서 쫄깃한 감을 줍니다. 이 식빵에서 이런 식빵, 이 꽃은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조금만 한 입만 띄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야채 생각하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반 남겨줘야겠다. 야, 나 혼자 먹긴 좀 <laughs> 그런데 너무 많이 넣었나? 색깔이 비슷해서 그렇게 많이 넣은 느낌은 안 드네. Sweet chili 소스가 이 기름기를 좀 잡아주네요. 거의 이제 많이 빠진 상태에서 먹는 거긴 한데 그래도 기름은 남아있는데 요 칠리 소스가 그걸 잡아줍니다. 그래서 훨씬 먹기가 좋아지는구나. 바삭바삭하고 되게 괜찮습니다. 라조기는 뭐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라조기랑 비주얼은 좀 비슷해요. 뭐 청경채 좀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눈에 띄는 정도? 음, 보통 이렇게 나오지 않나? 라조기? 약간 탕수육 비슷한 느낌으로. 근데 빨갛고 음, 닭고기로 만들어진 거. 냄새가 되게 좋네요. 그 고추향하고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냥 흔히 느낄 수 있는 그런 <laughs> 비주얼만으로는 그래요. 음, 특별한 거는 없어 보입니다. 그냥 부드러운 라조기. 점점 점점 매운맛이 올라오는 그런 라조기인데 맵진 않아요. 음, 매운맛이 확 퍼집니다. 그냥 먹기 부드럽고 괜찮은데? 닭고기 그, 이런 주변에 튀김 이런 거는 그냥 부드러워요. 바삭한 그런 느낌은 없고 흔히 먹는 그런 라조기에서 부드러움이 좀 더 가미된 그런 느낌? 그냥 면 요리 이런 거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짜장면을 시킨 것도 있지만 면도 면이지만 밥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자체도 맛은 있어요. 이렇게 막 타오르는 건 아닌데 계속 그 몸에 열이 오른다고 할까? <laughs> 생각보다는 맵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고추가 있는데 알게 모르게 같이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막 놀랄 정도로 막 딸꾹질할 정도로의 그런 매운맛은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맵네요. 호텔 중식당에서 먹는 것 치고는 약간 사천 요리급입니다. 원래 라조기가 매운 음식이긴 해요. 그 라자가 매울 라자기 때문에, 그리고 조는 고추 조자기 때문에 원래 이거 매운 거긴 합니다. 근데 오, 생각보다는 열이 오르는데 땀이 나는데 살짝? 고기는 얇게 펴서 들어간 거라서 그냥 부드럽게 살짝 느껴집니다. 그래도 그 탕수육 먹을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느껴지긴 해요. 못 먹을 정도로 매운맛은 아닌데 그냥 아 이런 거구나, 아 라조기 이렇지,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렇게 딱 여기까지 와서 먹어야 될 정도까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라조기에 그 닭고기 외에 건더기가 조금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드럽고, 근데 매운맛은 열로 강화시켰고, 여기다 짜장면 나오면 <laughs> 같이 먹는 걸로. 오랜만입니다 고객님. 예상외로 삐뚤빼뚤 나오는데? 어, 어, 의외인데? <laughs> 잘 구워진 것 같아요. 표면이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위에는 살짝 음, 찐만두 뻐티 방식 그런 느낌인데, 음. 근데 왠지 그 느껴지는 게 육즙이 안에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육즙이 따로 나온 건 없고, 근데 이 밑에 부분이 바삭해서 그 바삭함하고 위에 그 찐만두가 괜찮아요. 그냥 느낌 서로 상반된 식감 주면서. 내부는 이렇습니다. 돼지고기하고 부추 이런 거 넣어서 만든 거예요. 음. 물론 더 많이 들어갔겠지만 보이는 것만 해서는 그냥 저민 고기하고 부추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 위에가 위에 그 찐만두 쪽 그쪽이 좀 두꺼운 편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바삭바삭하고 육즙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근데 그 먹었을 때의 느낌은 그냥 별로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이게 밑에 거를 먹으니까 그 거기에 조금 육즙이 배어 있습니다. 아까 이렇게 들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위로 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밑으로 흘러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잘 못 느꼈는데 밑에 부분은 육즙이 있으니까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이게 이쪽에서 위에서 먹어도 그렇게 느껴져야 되고 아래에서 먹어도 그게 더 느껴져야 되는데 조금 몰린 느낌이 있어서 어, 이렇게 먹는 게 가장 정답 아닐까 싶어요. 음, 그래야 조금 이쪽 저쪽으로 느끼고 육즙이 느껴지면 상당히 부드러워집니다. 아니면 뭐 통째로 먹던가. 우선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육즙 터졌다. 여러분, 육즙은 많은데 옆구리 터졌습니다. 아, 그렇게 하니까 육즙 엄청 터지네. 간장이나 이런 고추기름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간이 잘 배어 있습니다. 간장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육즙만 잘 챙겨 먹으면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면은 뭐 일반적으로 나오는 팔선의 면하고 비슷하고 소스가 상당히 많네요. 소고기 짜장면의 소스입니다. 고기가 이렇게 잘 보이네. 점인 게 잘 보여요. 음. 소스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포함해서. 비벼봐야 될 것 같은데 아주 살짝 짠 게 면이랑 같이 섞이면은 간이 딱 맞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내가 너무 시간 끌었나? 아, 많이 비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맛은 있는데 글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짜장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연하고 부드러우면서 이 파의 식감이 좀 다르다는 느낌을 좀 줘요. 그 짜장 맛은 생각보다 덜 느껴지는데, 아, 여기는 그냥 이렇구나 이런 느낌? <laughs> 부드럽게 잘 들어가긴 해요. 어, 맛도 있고 잘 섞입니다. 소스 그 맛이 면하고. 뭔가 좀 애매해. 이럴 줄 알고 군만두를 내가 시키긴 했지만 군만두가 뭐 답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아, 그냥 음, 주면 먹을 것 같아요. 짜장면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그렇게 임팩트를 주지는 못했네요. 이럴 줄 알고 내가 라조기를 준비했지. 짜장면 맛이 좀 연해서 그런가? 우리식 짜장이긴 한데 뭔가 그 짜장면이 주는 그런 이미지하고는 조금 다른 이미지입니다. 다음엔 짬뽕 먹어봐야겠는데? 소스에 고기 맛이 잘 느껴지는 건 좋네요. 대체적으로 저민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 맛이 덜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래도 고기는 잘 느껴집니다. 파 때문에 그런가? 뭔가 조금 이게 방해받고 있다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 <laughs> 반찬이 절실해지는 짜장면입니다. 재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고 짜장면이 그렇게 막 기름지거나 강하진 않아서 고급스러운 느낌은 확실히 주, 주긴 해요. 조금 음, 약간 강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우, 이 많은 건더기 어쩔 거야. <laughs> 소고기 건더기만 최대한 걸러 먹고 끝내겠습니다. 바나나 시미로입니다. 음, 약간 물기는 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무슨 카페오레처럼 나왔어요. 위에는 뭐지?
초콜릿 시럽인가? 바나나 시미로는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시켰는데 약간 무슨 커피 시킨 느낌으로 <laughs> 나왔습니다. 냄새는 되게 좋아요. 바나나 향 엄청 올라옵니다 지금. <laughs> 어, 찬 거구나. 난 뜨거운 건 줄 알았는데. 시미로가 원래 차긴 한데 그 모양이 약간 뜨거운 거로 나온 느낌이어가지고 어, 뜨겁게 나오기도 하는구나 생각했는데 시원합니다. 근데 이 거품이 있어가지고 음, 뜨거운 건 줄 알았지. 씹힌다기보다는 말캉말캉한 그 조그만 알들이 막 그 입안에서 막 돌아다니는 느낌입니다. 부드럽고 좋네요. 그러나 저러나 맛있게 하긴 한다. 다른 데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시미로 맛이라서 디저트 배 채우고 가네. 근데 초코 시럽으로 하트는 왜 보낸 거야? 여자분이 만들어주시나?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단품을 위주로 약간 일반 중식당이나 뭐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중식당에서 먹을 만한 그런 걸로 먹어봤습니다. 오늘 제일 맛있었던 거는 멘보샤가 제일 맛있었어요. 조금 남겨주기 <laughs> 아까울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약간 이제 보통이었다고 생각해요. 어, 좀 기대를 제가 너무 많이 한 걸 수도 있습니다. 어, 맛있긴 맛있었는데 머릿속을 딱 치는 그런 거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군만두도 육즙 괜찮았고요. 전반적으로 맛있었던 식사였던 것 같습니다. 평균 이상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아래 그 프로모션 코스가 없었던 거는 뭐 리뉴얼 하는 과정에서 그랬다고 합니다. 코로나하고는 별로 관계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새롭게 다음 달부터 리뉴얼 한다고 하니까 다음 달에 다시 새로운 좋은 코스로 거기에 단품 하나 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다시 팔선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